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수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수급 경주 역시 경합 경주가 상당히 많은 그런 상황이고요. 사실 뭐 낙차라든가 부상 등으로 인해서 상당히 오래간만에 출전한 강자들도 어느 정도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중한 투자 전략 매경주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뭐 안정적인 경주라고 해봐야 8경주나 9경주, 11경주 이러한 경주들이 그나마 안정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세 경주 중에서 8경주가 그래도 가장 안정적이고 나머지 9경주나 뭐 11경주 같은 경우는 추입 의존도가 높은 강자들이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신중하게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고 나머지 경주들도 경합 경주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 우수급 경주 전일도 대박이 한 경주 나왔는데요. 오늘도 대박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점, 이 점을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관심 경주는 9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배당 가능한 경주는 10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선 경주 6경주, 7경주, 8경주를 나윤숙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해 주시겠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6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3번 고병수 선수와 6번 박종현 선수가 강자로 나서고 있는 경주입니다.
네.
일단 뭐 전일 경주를 하는 거 봐서는 두 선수 모두 금주 컨디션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두 선수 중심으로 묶어 나가신 전략이 기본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6번이 앞선에서 힘을 쓰고 고병수 선수가 이를 활용해 나가는 작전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6번 박종현 선수보다는 3번 고병수 선수의 선전 가능성에 조금 더 힘을 실어 드릴 수가 있겠고 6번 박종현 선수도 버텨낼 수 있기 때문에 복승식 투자는 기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다만 이번 경주 두 선수 외에도 몸 좋은 선수가 너무 많습니다. 자체 두 선수가 다투게 된다면은 뭐 1번 김상근이라든지 4번 이준석, 여기에 7번 남영찬 선수까지 충분히 틈새 공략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약간의 배당 가능성도 충분히 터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자칫 잘못하면 뭐 큰 배당 가능성까지 엿보이는 우수급 6경주가 되겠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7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두 명의 선수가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2번 2호 선수와 5번 장태찬 선수인데 금주 기세면으로 보면 2번 2호 선수가 월등한 것 같습니다.
네.
금주 특별 승급에도 도전하고 있기 때문에 전일처럼 한 바퀴 나서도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뭐 강자들이 서로를 인정해 나간다면은 두 선수의 동반 입상으로 깔끔히 마무리될 수도 있겠지만은 5번 장태찬 선수의 컨디션이 다소 저조하기 때문에 만약 이번 2호 선수가 5번을 견제하기 위해서 뭐 동갑친구인 6번 주현호라든지 여기에 또 배번 유리함 살려나갈 1번 김득희, 또 노련한 7번 정현호 선수까지 이번 2호 선수의 후미를 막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2번 2호 선수를 중심으로 후차권에서 약간의 변수도 존재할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이번 2호 선수를 누가 마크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후차권은 얼마든지 입상 후보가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광명 우스급 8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몸 상태 최고입니다.
네.
5번 이승철 선수의 우승이 매우 기대가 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네.
뭐 축은 안정감을 이루겠는데 후차권에서는 난타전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1번 이주용 선수와 2번 김치범, 3번 이동근 선수가 5번의 뒤를 놓고 다툼을 벌이고 있는데 이번 경주는 5번 이승철 선수의 선택에 따라서 후착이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뭐 3번 이동근 선수의 선행을 지켜줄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경상권 선수들인 2번 김치범이라든지 1번 이종 선수 챙겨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5번을 중심으로 경상권 선수들의 연합 승부를 먼저 기대해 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5번 이승철을 중심으로 해서 경상권 선수들의 연합을 먼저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광명 우스급 9경주 관심 경주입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광명 우스급 10경주, 오늘 경주 중에서 그래도 그는 우스급 경주 중에서 가장 배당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권 기자님, 이번 경주 요주의 복병 어떠한 선수를 노려봐야 되겠습니까?
네. 예, 뭐 전일 1번 배정현이 집으로 돌아갈 뻔했기 때문에 금일 총력전 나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여기에 동갑내기 친구 김성현도 금일 우승을 차지해 나가야지만 결승 갈 수 있기 때문에 두 선수가 아무래도 타협이 아닌 맞대결 양상으로 경주가 진행된다면 경주의 주도권 잡아 나갈 수 있는 한상진의 후미만 마크해 나가려고 두 선수가 싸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네네. 네.
그 점 때문에 한상진과 호흡을 맞춰 나갈 수 있는 3번 민상호가 한상진과 연합을 펼쳐 나간다면 배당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민상호가 몸 상태가 살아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최근 들어서 적극적인 승부 펼쳐나가고 있고, 더군다나 한상진과 민상호가 광명에서 훈련하고 있는데 바로 훈련할 때는 5m도 되지 않는 거리에서 자리를 잡고 함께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한상진을 끌어내서 민상호가 신경전 펼쳐나갈 1번과 7번을 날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오히려 기습작전 펼쳐나가면서 한상진이 넘어서지 못한다면 민상호가 그대로 끌고 들어가면서 배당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과감한 전략이라면 민상호, 한상진을 활용해 나갈 수 있는 이점 갖고 있기 때문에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 결국 뭐 수도권 선수들의 연합에 의해서 이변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렇죠. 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광명 우스급 11경주 이번 용 3번 안효훈 선수가 기량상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기복을 보이고는 있습니다만 6번 그 박인찬 선수 그리고 7번 김종재 다들 뭐 한방 있는 선수가 되겠고요. 1번 김재환 컨디션만 놓고 보자면은 가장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역시 무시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3번 안효훈 선수가 누구를 선택할지 누구와 전법적인 연합에 나설지가 사실 가장 중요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인지도는 뭐 6번이나 7번입니다만은 1번 김재환까지도 선두권 공략을 노려볼 수 있는 경주라는 점에서 조금은 신중하게 접근을 해 주셔야 되는 우수급 경주가 아닌가, 10경주가, 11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현장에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번 경주 배당판을 분석을 해서 한방 주력으로 한방을 방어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현장에서 최대한 압축을 해서 여러분들께 승리 차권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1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우수급 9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광명 우수급 9경주입니다. 1번 박상서가 객관적인 항상 강자로 나서고 있고요. 자력승부 능력이 뛰어난 2번 임영환, 후미마크에 주력하는 5번 주효진, 7번 강명철, 이러한 선수들이 후차권에서 다툼을 전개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과연 어느 쪽에 주력을 해야 될지 먼저 주력 차권은 나현석 기자님께서 먼저 추천을 해주겠습니다.
네, 일단 뭐 도전 상대인 3명의 선수 중에 금주 기세 면으로 본다면 7번 강병철 선수 가장 나아 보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최근 3연속 입상권 진입에 성공했었는데 모두 마크 승부에 나서면서 입상권 진입을 성공시켰습니다. 1번 박상서 선수와도 과거 한 차례 동반 입상을 일궈 나갔는데 7번 강병철 선수가 견제 능력과 마크 능력은 탁월한 반면에 앞 선수를 최대한 배려하면서 마크에 그치고 있기 때문에 1번 박상서 선수가 7번을 믿고 후미에 달아주는 작전에 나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앞 선수 2번 임용환 선수 긴거리 나선다면은 종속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1번이 2번을 크게 넘어선다면 7번 강병철 선수가 알아서 들어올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1번 박상설 초주부터 마크할 수 있는 7번 강병철, 전에 한 바퀴 병주를 타고도 끝까지 외선을 버티면서 2차권까지 올라설 정도로 컨디션은 정말 끝내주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1번, 7번의 동반 입상을 먼저 봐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수도권인 1번 박상서와 2번 임영환의 협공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광 기자님, 1번과 2번 두 선수의 협공 어떻게 전개가 되겠습니까?
예, 전일은 뭐 이명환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면서 뭔가 좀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이명환 타이밍을 잡아 나갈 수 있는 단독 선행 선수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에서 힘을 쓰는 작전 펼쳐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이명환이 훈련하는 바로 옆자리가 팔당팀 선수들이 훈련하고 있어요. 바로 옆에서 박상서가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명환의 컨디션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시속감이 좋다면 박상서도 무리하게 넘어설 이유 없어요. 철저하게 승부 타이밍 짧게 가져간다면 수도권 완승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선행감 여부에 따라서 일본의 작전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시속감만 좋다면 무조건 지켜주면서 짧은 승부 펼쳐나갈 가능성 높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1번과 2번의 공조. 전일 2번 임영환 선수가 나서지 않는 바람에 대박이 나오고 말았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2번 임영환 선수가 힘을 쓰지 않겠는가, 이러한 기대를 가져봅니다. 2번이 끌고 1번이 지켜준다면 1, 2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1번, 7번 주력입니다. 1번, 7번 주력으로 넣고요. 1번과 2번은 차선책으로 방어하는 전략을 적극 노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우수급 경주 살펴봤고요. 저는 잠시 후에 특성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